이번 강은 2025년 8월 9일입니다. 8월 9일은요, 산업안전기사시험도 봤지만 건설안전기사시험도 함께 봤습니다. 특히요, 2026년 1월 1일부터는 건설안전기사나 산업안전기사의 시험 과목이 3개가 동일합니다. 출제기도 동일합니다. 그래서 면제가 됩니다. 그럼 우선 산업안전기사는 현재도 몇 과목이냐면 6과목이에요. 건설안전기사는 5과목으로 변경됐습니다. 그래서요, 이 문제는요, 산업안전기사 문제지만 본 문제는 보건 문제예요. 결론은 2026년 여러분에게요, 예적, 예상 적중 문제를 실제 문제와 동일하지 않지만 여러분의 합격을 위해서 AI와 정재수와 함께해서 부족한 부분은 함께 맞춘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중복 문제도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산업재해 및 안전보건교육은요, 우리 1과목입니다. 1과목은요, 1번에서 20번까지가 되겠습니다. 1번 보니까 보호구 안전인증 고시상 안전인증 방독 마스크에 정화통 종류와 외부 측면의 표시색이 잘못 연결된 것은 틀린 것을 찾으십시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면 정화통 외부 측면의 색이 보니까 할로겐용은 회색이에요. 황화수소용도 회색이에요. 암모니아용은 잘 몰라요. 저는 이제 아니까 녹색이에요. 시안화수소용은 회색이에요. 그럼 다 회색이야. 그래서 여기서 제가 강조를 합니다. 모를 때는 뭐다? 회색이에요. 암모니아용은 바로 뭐냐 하면 녹색이에요. 그럼 여기서 보면 이 정화통의 색깔은요, 우리는 몇 가지냐면 6가지인데 유기화합물은 갈색이에요. 화합물은. 그 다음 할로겐용 회색, 그 다음에 황화수소 회색, 시안화수소 회색입니다. 아황산용 노란색, 암모니아 녹색. 그럼 요 세 가지만 기억하면 돼요. 나머지는 무조건 다 회색입니다. 특히 유기화합물용은요, 시험가스가 3가지예요. 다음 중 유기화합물용 시험가스가 아닌 것은 이렇게도 출제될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항상 나오는 것이 아황산가스라든지 아황산은 아황산가스 요게 들어가 있다. 또 요게 들어가 있어요. 그럼 항상 시험 문제는 두 가지 형태, 정화통의 색깔과 유기화합물의 시험가스가 아닌 것은 이렇게 출제됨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 내용은요, 우리 1-57쪽에 잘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도요. 보호구인데 보호구의 자율안전 확인 고시상 자율안전 확인 보호구에 표시할 사항과 하는 사항을 모두 고른 것은 알아둘 것이에요. 보호구는 자율안전 확인도 있지만 뭐요? 안전인증도 있죠. 안전인증. 그럼 여기는 지금 묻는 것은 자율안전을 묻고 있습니다. 자율안전은요, 모델명, 제조번호, 사용기한 이런 건 없어요. 자율안전 확인 번호 등이에요. 그럼 여기서 보호구 자율안전 확인 고시상 자율안전 확인 보호구에 표시하는 사항을 모두 고른 것은 바로 뭘 빼면 돼요? 디귿이 없는 거 찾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도 디귿이 안 돼, 요도 디귿이 안 돼, 요도 여기 없네, 그죠? 답은 몇 번? 2번이 되겠습니다. 여기 디귿이 안 되죠. 그러면 해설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봐요. 자율안전 확인 제품 표시 방법은 5가지예요. 바로 형식 또는 모델명, 규격 또는 등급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제조자명, 제조번호 및 제조연월, 자율안전 확인 번호. 그럼 여기 자율안전 확인 제품 표시 방법 요런 5가지. 그러면 안전 확인은 어떻게, 여기 요거는 자율 빼보면 똑같아. 뭐 같으면 요걸 가지고 자율안전 요것도 빼보면 안전 확인 번호예요. 그러니까 우리 실기의 필답형에 나올 때는 자율안전이나 안전확인이나 자율자만 빼보면 동일하다는 걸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내용은 바로 2022년부터 계속 출제됐던 문제입니다. 2022년까지도. 세 번째 문제는요. 산업재해의 분석 및 평가를 위하여 재해 발생 건수 등의 추이에 대한 한계선이에요. 뭐 선을 하나 그려가지고 설정하여 목표 관리를 수행하는 재해통계 분석 기법은 건데 바로 이거잖아요. 관리도예요. 관리도. 관리도는 상한과 하한을 구별하기 위해서 가운데 선을 그었죠. 이런 걸 말하는 거고요. 그래서 답은 바로 관리도 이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바로 선을 그어서 하한과 상한을 구별하는. 그래서 재해 발생 건수도 추이 파악 목표 관리를 행하는 데 필요한 월별 재해 발생 수의 그래프화를 하고 관리구역을 설치. 관리구역은 바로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관리구역을 설치하는 겁니다. 이런 방법이 관리도 방법이다. 네 번째 문제를 보겠습니다. 참 대단한 분이죠. 레윈은요, 인간의 행동을 방정식으로 만들었어요. 레빈의 법칙이라. 레빈은 B는 FP라는 공식을, 법칙을 만들었죠. 그래서 P가 뭐냐? P는 개성을 말하는 거고, E는 환경을 말해요. 얘는 간수 또는 상수라고 그러죠. 그럼 B가 하는 것, 이건 바로 B가 말하는 것. 얘가 뭐 레빈의 법칙, 다른 말로 인간의 행동 법칙, 행동을 말해요. 그 바로 뭐예요? 인간의 행동 법칙이라고 그러죠. 바로 답은 행동을 나타내는 거다.
좀 더 설명을 하면요. BFP는 B는 인간 행동이고요. P는 개성을 나타내요. E는 환경인데 이 환경은 우리가 생활하고 있는 환경이 아니고 바로 심리적 환경을 나타낸다. F는 함수인데요. 그러면 여기에서 개성과 심리적 환경 간의 관계는 어떤 게 있냐. 이걸 가지고 E로 나타내는 거예요. 얘는 뭐예요? P로 나타내. P는 바로 성격, 지능, 감각, 운동, 기능, 연령, 경험, 심신상태 등이고, 심리적 환경은 조직 내 인간관계, 기계나 설비, 온도 및 습도, 조도, 먼지, 소음 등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의 행동이 결정되는데 이 레윈이라는 사람은요, 독일 출생의 미국인이에요. 요 사이에 우리도 아직도 미국, 미국 하는데요. 그래서 바로 이게 문제. 옛날에도 미국, 그래서 미국은 사실 이민의 나라잖아요. 워낙 힘이 강해요. 그러니까 세계에서 똑똑한 놈들은 다 미국으로 몰렸나 봐요. 그래서 미국은 행동주의야 심리학파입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경보기가 울려도요, 기차가 올라오고 경보기가 울리는 것 같아요. 울려도 기차가 오기까지는 아직 시간이 있다 고 판단하여 건널목을 건너다가 사고를 당했습니다. 다음 중 이 재해자의 행동 성향 옳은 것은 가자! 아, 못 간다. 바로 뭐예요 이게? 억측 판단, 억측 판단. 답은 바로 3번입니다. 봐요. 부주의가 발생하는 경우에 자동차를 운전할 때 신호가 바뀌기 전에 신호가 바뀔 것을 예상하고 자동차를 출발 행동입니다. 이게 바로 대표적인 건널목 사고. 이런 걸 가지고 우리는 심리 용어로 억측 판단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문제를 보겠습니다. 여섯 번째는요. 여섯 번째는 다음 중 부주의의 발생 현상으로 혼미한 정신 상태에서 심신이 피로나요. 단조로운 반복 작업을 일어난 현상은 사실 피로하거나 단조로운 반복 작업을 해서 의식의 현상은 바로 뭐냐. 이걸 가지고 우리는 의식 수준의 저하라 그래요. 보면 뚜렷하지 않는 의식의 상태로 심신이 피로하거나 단조로움 등에 의해 가지고 발생하는 걸 의식의 저하인데 쭉 가다가 이렇게 뚝 끊어져 버려요. 그 의식의 흐름이. 이런 걸 가지고 우리는 의식의 저하라 그럽니다. 그래서 좀 더 보충학습으로 살펴보면 의식의 단절이라는 것은 지속적인 흐름에 공백이 발생하면 질병이 있는 것이 발생하는데 이건 사실 단절은요, 쫙 가다가 뚝 떨어져 버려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요 사이를 다다다다 이자 먹어버려요. 그래서 어떻게 우리 약주를 많이 드시면 필름이 끊긴다 바로 이건. 그 다음에 요때만 기억을 뭐 처음도 잘 기억해. 마지막도 잘 기억해. 이런 걸 우리는 단절이라 그래요. 그 다음 의식의 우회입니다. 의식의 흐름이 옆길로 빗나가는 게 발생하는 게 작업 도중에 걱정, 고뇌, 욕구불만 등에 의해 다른 것에 주의하는 것이 이에 속합니다. 의식의 가행입니다. 지나친 의욕이 생기는 부주의 현상은 돌발 사태 및 긴급 이상 사태 시 순간적으로 긴장돼 의식의 한 방향으로만 쏠리게 된 경우를 가행이라고 그래요.
의식의 혼란입니다. 인간공학적 디자인과 설계의 불량으로 인해 판단의 혼란으로 발생하는 걸 말합니다. 일곱 번째인데요. 부주의입니다. 부주의의 사고 방지. 그러니까 주의는 사고가 안 난 거, 부주의는 사고 난 거예요. 부주의에 대한 사고 방지 대책, 기능 및 작업 측면의 대책이 아닌 겁니다. 그래서 사실만 이거는 다시 말하면 기능훈련이죠. 기능훈련. 기능훈련 대책이 아닌 것은 그래요. 첫째, 표준 작업의 습관이라고 그랬어요. 여러분도 뭐예요? 공부하는 습관이라고 그러면 시험 잘 보게 하기 위해서 과년도 문제를 10년 이상 반복해서 풀어봐야 돼요. 그 다음에 맞아요. 적성에 맞는 일을 배치하거나 안전의식 제어는 우리 의식훈련은 뭐예요? 의식훈련이라고 이거는 뭐예요? 정신적인 측면 용어는 정신적인.